안녕하세요. 타로스의 타로스입니다. 예, 오늘은 타로보다도 자영업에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왔습니다. 한번 찍어봤습니다. 한번 보시면, 지금 보시면 모든 자영업자들, 커피 전문점들이 그렇게 다 잘 되진 않습니다. 오히려 잘 안 되는 곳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오히려 여러분들이 지금 잘 되고 있는 곳은 상권이 좋거나 뭔가 지금 있는 곳이 일단 사람 붐비는 곳에 있기 때문에 잘 되는 거지, 이렇게 저희처럼 한가한 데가 더 <laughs> 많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가할 때 우리가 버텨야 되잖아요. 버티려면 일단 하루 이틀 버티는 게 아니라 1년, 5년, 10년 이렇게 우리는 장기적으로 버텨야 되기 때문에 일단 버티기에 대한 필수품 하나를 소개해주고 싶어서 오늘 찍게 됐어요. 자, 오늘 찍게 될 건 뭐냐면 이 의자예요. 이 의자 보여드릴게요. 이 보시나요? 요 눈높이 의자라고 하는데, 네. 눈높이 의자라고 하죠. 눈높이 의자. 네. 그래가지고 눈높이 의자, 높은 의자, 바체어라고 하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, 저희한테. 왜냐면 이게 일단 사람들 앞에서 서 있어 봐야 돼. 서 있어요, 이렇게 이런 상태로. 왜냐면 너무 낮으면은 안 보여요, 저희가 포스상에서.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 있어야 되고, 그리고 눈높이가 손님이랑 맞아야 되고, 그러려면 이 높은 의자가 필요합니다. 꼭 필수템이죠. 근데 이거 없는 데가 많아요. 막 서 있는데, 제가 한 10년 차 하고 있는데 이게 한 1년 차, 2년 차 되고 계속 서 있다 보니까 허리 디스크가 왔어요. 그래서 너무 앉아 있는 것도 안 좋고 너무 서 있는 것도 안 좋고, 섰다 일어났다 섰다 일어났다. 그래서 이렇게 손님이 없을 때는 이렇게 앉아 있고, 그리고 손님이 왔을 때는 다시 일어나서 이렇게 커피를 만들고 있습니다, 지금 현재. 그래서 오늘 좀 꼭 추천드리고 싶은 이 의자 한번 보시죠. 의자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딱 고객과 내 눈높이가 일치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게 앉아 있는지 서 있는지 모를 정도죠. 자, 한번 주문 한번 받아볼게요. 네, 아이스 아메리카노요? 네. 앉아서 받는 거예요, 지금. 지금 보시면 앉아 있는 거예요, 제가. 서 있는지 앉아 있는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좋은 의자입니다. 여러분, 이 자영업자라면 꼭 한번 구입하시는 것도 좀 구입 추천드립니다. 최고! 네, 이게 약간은 사용감은 있는데, 이거 보시면은 제가 이거를 한 오픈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쓰고 있으니까 한 3년? 3년 정도 썼는데, 원래 이런 의자들이 거의 대부분 이런 데가 다 망가져요. 막 이런 데가 더 망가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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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금방 부러지는데, 이건 3년 동안 이게 망가지지 않고 계속 이거 쓰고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 튼튼하다는 거예요. 이거 쓰신 분들은 이게 바체어라고 하나? 이게 그렇게 바체어? 뭐 높은 의자 뭐 이렇게 치면 되는데, 정말 이 다리에 힘이 없어가지고 이 철제가 금방 부러져요. 근데 이건 정말 튼튼하게 아직까지도 3년 동안 계속 쓰고 있습니다. 돈이 하나도 안 아까운 그런 제품입니다. 이거 필수품입니다. 되게 좋죠? 네. 근데 이제 이 의자의 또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. 장점은 이 뭐 5시간, 8시간, 10시간 앉아 있어도, 장시간 앉아 있어도 무리가 안 간다. 계속 있을 수 있다. 근데 단점은 아르바이트생들이 잠을 자요, 여기서. 아주 큰 단점이긴 한데, 그래도 이 허리를 보호할 수 있다면, 편하게 버틸 수 있다면 좋은 거 아닐까요?